자, 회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이성현이에요. 스팸 메시지. 회님들 혹시 인스타 디엠으로 이런 flirting 메시지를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혹시 진짜로 연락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에 제가 아는 형이랑 여행을 다녀서 농담 삼아 형, 저 썸녀 생겼어요.
어, 진짜?
네, 이거 봐봐요.
미친놈 아니야. 요즘 저런 연락 많이 오더라. 그러니까 존나 귀찮아 죽겠어. 야, 진짜 연락해봐.
에이.
아니, 진짜로 연락하면 뭐라고 할지 궁금한데.
에이, 그래도 진짜 연락하기 너무 궁금한데 당장 해봐야 되겠다 라는 계기로 제가 직접 연락을 해봤는데요.
오, 연락한 계기가 상당히 미친놈 같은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디엠 온 계정으로 직접 인터뷰를 시도해봤습니다.
아니, 답장이 오겠냐고.
근데 답장이 오더라고요.
이게 되네.
근데 계속 똑같은 메시지를 보내는 거 보니까 뭔가 사람이 직접 보내는 게 아니라 매크로로 보내는 형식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디엠으로 인터뷰는 못하겠다 싶어서 디엠 내용 안에 있는 연락처로 직접 연락을 해봤습니다. 라인 회원가입을 하고 닉네임을 정하려는데 뭔가 좀 나이가 있어 보인 닉네임을 지어야지 이 사람들이 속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핫한 챗지피티한테 닉네임을 추가해달라고 했습니다.
왕눈이, 깐돌이, 철수아빠, 낚시광.
그러고 난 다음에 메시지 온 아이디를 친구 추가해봤는데 인스타로 디엠을 보낸 계정 프로필 사진하고 다르더라고요. 똑같은 사람 사진을 걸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존나 날로 먹네. 이 사람들이 사진을 어디서 구해온지 궁금해서 직접 구글로 이미지 검색을 돌려봤습니다.
어, 뭐야, 왜 안 떠? 본인, 본인 사진일 리는 없잖아. 메시지 보내는 게 되게 음흉한 아재같이 <laughs> 보내는데. 아, 오케이, 찾았습니다. 에이아이 뭐 그림 뭐 이런 사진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진들을 모아놓는 사이트가 있나봐요. 보통 프로필 사진은 중국이나 일본 이렇게 외국 쪽에서 사진을 건져오나봐요. 한국에서 건지면은 좀 티가 나니까.
그러고 나서 혼신의 연기라며 대화를 주고받았는데요. 내용은 즉슨 본인이 불법 성매매 업소에서 일하고 있는데 돈 내고 나랑 스컬할래? 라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홈페이지 링크를 주면서 직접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예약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일 회 스컬 하는데 십오만 원이고 요즘 단골 이벤트 모집 중이라고 하면서 십오만 원을 충전하고 정회원으로 등업하게 되면 단골이 되면서 전액 환불받고 첫 번째 스컬은 무료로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대화를 그만두려고.
근데 너무 비싸서 못할 것 같아요. 바로 빡붙이겠습니다. 어? 어? 야, 메시지 실시간으로 취소했는데요? 지랄하네 loser 같은 새끼 꺼져. 어?
아무튼 그러고 차단을 당해서 다른 메시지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당연하게도 다른 인스타 계정으로 다른 아이디로 보냈으니까 당연히 다른 업체고 당연히 금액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건 아니밖에 없더라고요. 엥? 무슨 소리야? 뭐가 다르다고요? 아니나 다를까 동일 업체 및 동일 금액을 부르더라고요. 근데 사실 홈페이지 링크 들어가면 바이러스 걸릴까봐 직접 들어가진 않고 촬영 마무리하면서 결론을,
저는 이게 사실 몸캠피싱인 줄 알았거든요. 아, 이 사람 뭔가 파일 보내거나 링크 보내면 진짜 절대 실수라도 누리지 말아야지 막 이러고, 이게 불법 성매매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라고 결론 내렸거든요. 아, 근데 뭐가 이게 존내 찝찝한 거야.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유튜브의 일 분 미만님 채널에서 똑같은 사례를 다룬 적이 있더라고요. 이게 불법 성매매를 홍보하는 연락이 아니라, 여러분들 처음에 대화 나눴던 거 기억나시나요? 상대방이 단골 이벤트 모집 중이라고 십오만 원을 입금하면 정회원으로 등업해주고 전액 환불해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십오만 원을 환불 안 해주고 먹튀를 하는 일명 로맨스 scam 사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디엠 메시지로 flirting한 것도 가짜, 프로필 본인이란 것도 가짜, 불법 성매매도 가짜, 그냥 모든 게 가짜였던 거야. 근데 문제는 이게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분들한테도 외국에서 복무 중인 군인이라던가 외국에서 활동 중인 모델이라던가 내가 외국에 있는데 한국에 들어가면 친구가 없어요, 저랑 한국에서 친구 하실래요? 와 같이 flirting하는 연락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명심하세요. 존나 잘생기거나 존나 이쁜데 친구가 없다는 건 사기 수법이거나 애니메이션 캐릭터밖에 없다는 걸 깔끔하게 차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팸 메시지. 아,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유형이 있는데 인플루언서들 대상으로 하는 사기 방식이 따로 있거든요. 바로 본인이 구독자 혹은 팬이라고 하면서 돈 빌려달라고 하는 유형입니다. 뭐 본인의 부모님 수술비를 내야 된다, 유학 중인데 통장잔고 인증 때문에 돈이 잠깐 필요하다, 이렇게 가슴 아픈 사연을 들먹이면서 동정심을 유발해서 돈 빌려달라고 하고 잠수 타는 사기 방법이 있습니다. 뭐 물론 진짜 사기가 아니라 돈 빌려달라는 연락일 수도 있겠지만 애초에 진짜 팬들은 그런 연락 안 해요. 아니 아는 사람도 아니고 모르는 사람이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 하물며 사연이 진짜일지라도 호구도 아니고 누가 빌려줘요? 안녕하세요 호구님, 반갑습니다. 혹시 어디 호씨예요?